한국외대 개교 71주년 기념식 개최. 한국외국어대학교가 개교 71주년을 맞아 미래 100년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학교는 지난 18일 서울 캠퍼스 국제관 애경홀에서 기념식을 개최했다고 22일 밝혔습니다. 김종철 이사장, 박정훈 총장, 양인집 총동문회장을 비롯해 많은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기념식은 김광호 기획조정처장의 학교 현역 보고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어 김종철 이사장과 박정훈 총장의 기념사, 양인집 총동문회장의 축사가 있었으며 학교 발전에 기여한 장기근속자 및 우수 교직원에 대한 포상도 함께 수여됐습니다. 박정훈 총장은 기념사를 통해 외대가 한국과 세계를 연결해온 역할을 강조하며 미래에는 AI 융합대학 신설, 반도체 전공 도입, 자유전공 입학제 등 과감한 교육혁신을 통해 글로벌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통계학과 신기일 교수가 동원교육상을 수상했으며 한국외대의 명예를 드높인 동문들에게 수여되는 HUFS AWARD에는 박근택 남정장학재단 이사장, 이영우 한길통상 대표이사, 곽태환 이스턴 컨터키 유니버서티 명예교수, 김종호 HK 프로듀스 그룹 대표, 그리고 고 류정열 명예교수 등 5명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들 수상자들은 각각 장학사업, 산업발전, 국제활동, 사회공헌, 중동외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외대 정신을 실천하며 후배 양성과 학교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1954년 개교 이래 전 세계 45개 언어를 아우르는 세계적인 외국어 교육기관으로 성장해온 한국외대는 이제 AI와 반도체 등 첨단 융합학문과 외국어 교육을 접목하여 글로벌 융복합 대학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